이조 하고 저한테 다가와요. 빵! 그럴 때는 권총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방. 헤헤. 안녕하세요. 저는 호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리모드로 마인크래프트를 할 겁니다. 이렇게 죽는 이유는 제 캐릭터를 보여주기 위해서죠. 저는 역시 마크인, 아이고, 이게 뭐야? 얘, 상자 못된 놈! 마크인, 마크인답게 마인크래프트 팩을 적용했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보이시나요? 마크 할 때 저는 이렇게 시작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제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오늘 게리모드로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겁니다. 우선은 여기 좋은 상자 있죠? 여기 상자 안에는 아주 좋은 템이 많기 때문에 이거 빠루로 때려줄 거예요. 때려서 열어. 때려서 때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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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못 열고요. 장난이고요. 저는 여기 마인크래프트로 여러 가지를 할 겁니다. 일단은 잔디를 볼까? 야, 잔디야, 잘생겼다. 너 이렇게 캐면 씨앗 나오니? 씨앗? 네, 씨앗이 나와요. 씨앗이 나온답니다. 씨앗이 나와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네, 씨앗이 나왔습니다. 네, 이건 안 사라지니? 이거 없어집니다. 씨앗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로 지옥을 갈 거예요. 야, 마인크래프트로 지옥을 갈 건데 어디 갔니? 저기 있구나. <laughs> 저기 있었구나. 자, 스티브 머리. 너 이걸로 눈사람 만들어야겠다. 눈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눈을 이렇게, 어머. 눈을 머리 위에 올려줍니다. 자, 때리지마, 때리지마, 싸우는 거 아니야. 친절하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눈블럭이 어딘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눈블럭을 하고, 또 눈블럭 스폰한 다음에, 이렇게 위에다가, 아, 야, 너네 같은 종족이야. 올려줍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제 도구로 얘네 둘이 붙여줍시다. 붙이면 절대 떨어지지 않겠죠?
이거 아니야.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잘 올려서, 자, 잘 올려서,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잘 올린 다음에 얘를 돌려서, 돌려, 돌려, 돌려라. 또 내 인생 돌려놔. 돌려서 이렇게 위에다가 먼저 버리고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랜턴을 쏘아줄게요. 이게 마인크래프트의 오류 블럭인데, redstone 작동을 안 해도 작동이 되는 그런, 이거 이상하게 생겼다. 이거 이렇게 하면 켜지니? 오! 오, 켜졌어요, 여러분. 오! 자, 이거를 작동시킨 다음에 redstone을 연결해 줄 거예요. 선생님 말 잘 따라하고 있죠? 자, redstone을 잘 연결해 줄 겁니다. 너 혼자 왜 서 있니? 자, 버리려고. 저거는 쓸모없는 redstone이라. 저것도, 자, 이거는 이렇게 가까이서 하는 게 낫죠. 이렇게 가까이서 바로 작동시켜야 효율이 좋아요. 자, 직각 맞게. 마인크래프트는 직각 세상이니까. 오케이. 좀 애매하니까. 오케이, 이렇게. 오, 야, 됐습니다. 오케이, 좋아. 저 랜턴을 주민이 보고, 주민아, 일어나 볼래? 촌장 주민이 보고 기분 좋아하는 거지, 이렇게. 어허, 나는 이 촌장이 좋다네. 아니, 촌장이, 이 랜턴이 좋다네. 좋아. 좋아, 난 이 랜턴이 좋아하는 거야. 너 알겠지? 좋아하는 거야, 알겠지? 엄청 좋아하는 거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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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우리는 애완동물을 기를 거예요. 애완동물을 이렇게 딱 해놓고 앉혀놓고, 그대로 서볼래? 앉혀놓고 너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이렇게 이따만큼. 자, 한번 먹자, 맘마 먹자. 오케이, 좋아. 좋아. 잘 먹네. 잘 먹어. 좋아. 잘 먹었어. 잘 먹었니? 그래. 좋았어. <laughs> 잘 먹었지? 오케이, 좋아. 그리고 아까 우리가 못 만들었던 눈사람을 자동 생성해 줄 거예요. 자동 생성. 이렇게 더 퀄리티가 높아진 만큼 어떻게 세우지 얘네? 됐어. 오케이. 더 퀄리티가 높아졌어요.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좋았어. 너랑 너랑 얘랑은 떨어질 수 없는 사이야. 알겠지? 그리고 너랑도 떨어질 수 없고, 이렇게 다 인연이 만든 거야. 알겠지? 이게 움직이면 다 같이 움직여야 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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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알겠지? 나 그리고 강아지는 여기 케이크랑 떨어질 수 없는 사이야. 자, 케이크랑 자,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케이크가 움직여도 너는 케이크를 먹기 위해 이렇게 모두방정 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케이크가 저 멀리 가도 너는 케이크를 <laughs> 먹으러 같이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쏘는 건지 까먹었다. 오케이. 너네도 이렇게 같이 여행 떠나는 거야. 같이. 뭐하니? 자, 여행 잘 갔다 와. 여행 잘 갔다 와. 그리고 우리는 이건 뭐지? 오! 오! 이거는 신님이야. 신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알겠지? 나 누구한테 얘기하냐? 신이 만들 때마다 잘못 만들진 않나 우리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는 박쥐. 이 박쥐는 오케이. 여기 날라다녀 있어. 여기 박쥐는 가만 좀 정방향. 야, 새끼라, 예. 정방향으로. 오케이. 오케이. 무언가를 바라보는 모습. 너는 짝사랑에 빠졌어. 얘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는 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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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는 여기를 보고 있고 너는 얘를 보고 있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자, 떨어져 봐. 오케이. 너는 이제 뭐지? 짝사랑에 실패하고 사랑에 성공했어. 너넨 이제 사귀는 사이야. 알겠지? 너네를 내가 커플이니까 날려줄게. 좋아. 너는 예쁜 사랑해. 예쁜 사랑해. 알겠지? 예쁜 사랑 저기 멀리서 해. 멀리서, 멀리서. 저기 멀리서 해. 예쁜 사랑, 예쁜 사랑. 예쁜 사랑 저기서 멀리서 해. 저기서, 저기서 멀리서 해. 멀리서. 저기서 멀리서 해. 저기서 멀리서. 오케이, 떨어졌다. 잘 가. 그리고 우리는 밤낮을 알아보기 위해 시계를 꺼낼 거야. 이 시계는 사실은 밤낮을 알아보기 위함이 아니라 여기 쪽팔리니까 손님 오기 전에 이거 가려놔야 돼. 오케이.
그리고 케이크. 자, 이거는 납작한 자, 이제부터 케이크 콘테스트에 들어갑니다. 자, 세상의 모든 케이크는 앞으로 한 발짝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나왔고요. 자, 한 분 한 분씩 입장하고 있습니다. 좋았어. 이제부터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 케이크는 정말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아프로디테네요. 아프로디테가 다 똑같기 때문에 여자에겐 정말 안 좋은 조건이죠. 예, 저는 절로 가고요. 그리고 또 어디 갔죠? 여기. 이거는 여성분들이 한입용으로 이렇게 먹기 좋은, 정말 아담하고 그런 사이즈지만 옆에 장식이 좀 빵이 너무 보여가지고 좀 그렇지 않나 싶어요. 자, 버려, 버려, 버려. 자, 나머지 봅시다. 이거 쥐파 먹었니? 오, 새로운 도전. 오, 기역자로. 오, 새로운 도전을 하셨군요. 근데 발에 반점들이 났기 때문에 쓰레기로 처리하도록 하고요. 이건 뭐지? 이거는 일단 보류. 어머, 어머, 저 자신이 포기했고요. 어머, 어머, 어디 가십니까, 손님? 참가자 1번 손님 일로 오세요. 예, 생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자, 절로 가시죠. 자, 우리는 사람을 만들어줄 거예요. 사람. 아까 못 만들었던 사람을 만들 거예요. 이건 뭐야? 아까 못 만들었던 사람을 만들 거예요. 자, 사람 완성! 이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얼마나 자기와 똑같나 하고 <laughs> 이 자세로 지켜볼 거예요. 이 자세로. 얼마나 자신과 똑같나 이 자세로 지켜볼 거고요. 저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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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얼마나 똑같나 저 자세로. 자, 지금 감시당하고 있어요, 저희는. 자, 사람 만들기 콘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하, 아, 아씨. 아, 하, 아, 오케이. 자, 세웠다. 너는 사실 머리하고 목밖에 없어요. 야, 목이 어디 있는 게 어디야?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목도 없어요. 자, 목을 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너의 목은 네 얼굴 크기와 똑같아요. 어떻습니까, 심사위원님? 자, 내려와서 한번 보시죠. 자, 심사위원님, 심사위원님, 됐다, 됐다, 됐다. 자, 심사위원님, 자, 여기서 한번 감상. 내 작품을 부셨어! 내 작품을 부셨어! 내 작품을 부셨어! 내 작품을. 이거 얼마나.
아, 좋다. 자, 여기 목구멍은 보기 싫으니까 죽여주고요. 저희는 이제 엔더월드로 떠날 겁니다. 저희는 이제 엔더월드로, 어디 갔니? 엔더월드로 떠나겠습니다. 자, 절대 날아간 거 아니고요. 가로는 4칸이었나? 어디가? 아, 버려, 버려. 이 말 안 듣는 녀석은 버려줘야 돼요. 자, 오케이. 저희는 엔더월드로 갈 거기 때문에, 제발 엔더월드로 가자. 오케이. 자, 엔더월드로 가기 위해 설치를, 이건 필요 없어. 엔더진주 없기 때문에. 좋은 생각 났다. 여기다 하고 여기 위로 올라가서, 이거 말고 위로 올라가서 핫! 오케이. 여기 위에서 엔더 진주를 꺼내줄게요. 엔더 진주. 오케이, 좋았어. 아, 자, 살포시 딱 버려, 버려, 버리고, 우리는 이제 달. 오! 오! 저 하늘에 있어서 만지지도 못했던 이 달을 가까이서 보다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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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오, 야, 자, 여기는 항상 달이 떠 있을 거예요. 저기 해가 있는 것 같지만 달로 가려줄게요. 자, 가리고, 그리고 비도, 오! 오! 오, 개고콜. 오. 자, 여기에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고, 우리는 이제 구름, 와우! 와우, 완전 마크다. 와, 우리는 이제 하늘에 구름이 떠 있을 거예요. 야, 쩐다. 야, 나 마크 세상에 있는 것 같다. 와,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와, 나 처음 봤잖아. 자, 노래 부르기 송이 있겠습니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 아, 이거는 위에다 꽂고, 어머, 위에다가 스티브 머리에다 꽂고, 오케이, 머리에다 꽂고 용접을 시킬 거예요. 용접. 이렇게 하면은 붙겠죠? 어디 갔죠? 네, 나 왜 무기밖에 안 가지고 있니? 나 왜 무기밖에 안 가지고 있는 거지? 좋아. 붙었죠? 이제 이 스티브가 머리카락 뒤에로 말하는 거예요. 비내리, 노래 실력 정말 안 좋고요. 자, 이제는 뭐 할 거냐? 위더를 스폰해 보겠습니다.
자, Wither를 spawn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죠. 자, soul sand를 위로 쌓아줍니다. 오케이 하고 또 soul sand를 spawn해주고 위에서 멈추게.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천천히 조심히 해주고. 오케이. 자, 하나만 놓고 하나만 놓고. 어머, 나와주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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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er Dragon 따위 관심 없단다. 나는 Wither를 만들 거란다. 이렇게 Wither를 만들기 위해 옆에다가 해줍니다. 그리고 Wither 머리, Wither skeleton 머리를 이렇게, 자, 이렇게 놔주시면은 Wither가 spawn 되겠죠. 아, 안 돼요. Wither spawn을 하기 위해서 Wither, 오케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짜잔! 용접을 하네. 자, 용접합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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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 오케이. 자, 너네는 이제 어디 가니? 너네는 이제 Wither가 spawn되는 과정을 할 거예요. 자, Wither가 spawn되라. Wither가 spawn. Wither가 spawn되라. 짜잔! 하고 이제 Wither가 빵! 슝! 하고 빵! 슝! 오케이, 와, 슈 하고 저한테 다가와요. 빵! 그럴 때는 권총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방! 오케이, 좋아서 잘 죽였어. 바발. 자, Wither가 강력합니다. 죽지 않습니다. Wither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밀려나고 있다. 수류탄! 수류탄! 오케이. 빠하! 짜잔! 짠! 죽어라, Wither! 오케이, 됐다.
자, 이제 우리는 잔인한 짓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자, 저거를 이렇게 이만큼 땡겨와서, 자, 이만큼 땡겨와서, 자, 이거를 포션 제조를 잘하는 마녀가 이거를 가지고 놀 거예요. 마녀가, 여기 있다, 마녀. 마녀야. 마녀가 여기 있어요. 자, 마녀님, 일로 놓으시고요. 자, 일로 오시고요. 자, 마녀 너는 얘랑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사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도 같이 죽어야 돼요. 씨. 오케이. 자, 죽을 때도 같이 죽어야 돼요. 자, 그리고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세요. 같이. 하! 어디 갔지? 모르겠고. 자, 여기 위더님. 위더님, 너는 이제 갈 때가 됐어요. 잘 가세요. 안 떨어지네? 씨, 안 떨어지네? 오이씨. 이거 보소. 오, 좋아. 로프. 좋아. 오, 좋아. 너네는 이제, 짐을 들 거야. 너네는 이제. 너네는 짐을 들 거거든. 그게 뭐냐면, 풍선이야, 풍선. 너네가 들 거는 풍선이야. 자, 게리모드를 상징하는 파랑색으로 할까? 파랑색? 오케이, 파랑색으로 갑시다. 자, 너네 이제 풍선을 아주 힘들게 로프 갖다가 힘들게 끌 거예요. 힘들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하니까 뭔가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풍선에 뭔가 무거운 것처럼, 가볍지만 무거운 것처럼. 자, 너희는 이제 풍선을 엄청 무거운 척 하면서 들 거예요. 알겠죠? 너는 풍선이 이제 무거운 척 하면서 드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너네 머리카락에도 풍선이 딱 나는 거지. 자, 머리카락에도 이렇게 나는 거. 오, 이거 날려하네. 풍선 들면은. 오, 오, 우와. 그러면은 여기에도 오, 오 하고 없애면은 빵 떨어지고, 없애고 빵 쏘고, 없애고 빵 쏘고, 없애고 빵 쏘고. 오, 잘가, 잘가. 없애면은 떨어지겠지? 여기서 제가 맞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맞아보겠습니다. 자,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아픈지. 아!
아프구만. 이거 없애려면 어떻게 하죠? 자, 이거 달하고 비랑 우중충하니까 없애자. 와, 얼마나 스폰했던 게 많았으면 이게 아직도 안 없애고 계속 떠 이거. 자, 이제 이 사람을 스폰해볼 거예요. 누구지 이 사람? 누구지? 한국 국가대표? 오케이, 한국 국가대표.